지난해 간척농지 내에 벼를 제외한 타작물 재배 면적이 전년 대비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전략작물직불제 등 쌀 생산량을 감축하기 위한 정부 정책의 효과로 보이는데요. 타작물 재배 면적을 꾸준히 늘리기 위해선 염해 등 간척농지에서 발생하는 고질적인 문제를 시급히 해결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간척농지 내 타작물 재배 면적이 늘고 있지만 염해나 배수불량 등에 따른 농작물 피해 대책 마련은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어촌공사는 2023년 간척농지 실태조사 결과를 최근 내놨습니다. 정부는 간척지의 농어업적 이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매년 간척농지의 화학적 특성과 관개용수 수질 현황, 작물별 재배 면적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간척농지에서 조사료, 논콩, 가루쌀 등 논벼가 아닌 타작물 재배 면적은 지난해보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3년 농업법인 297곳이 임차한 간척농지 1만 1,526헥타르 가운데 타작물 재배 면적은 전년 대비 약 25% 증가한 4,885헥타르로 조사됐습니다. 2020년 이후 감소세를 보이던 임대 간척농지 내 타작물 재배 면적이 지난해 증가세로 돌아선 겁니다. 이는 정부가 쌀 수급 안정을 위해 논벼 외 타작물에 직불금을 주는 전략작물직불제를 적극 추진한 영향으로 보입니다. 한국농어촌공사도 농지 임대기간 연장과 임대료 인하 등을 통해 간척농지에서 타작물을 재배하는 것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척농지의 고질적인 문제인 염해 등으로 타작물 재배가 쉽지 않다는 지적도 적지 않습니다. 간척농지는 특성상 토양 염도가 높아 가뭄이 들면 염해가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전남 고흥군에서는 2021년 159.8헥타르 규모의 간척농지에서 가뭄으로 염분 농도가 치솟으며 쌀 수확량이 예년의 절반 수준으로 감소하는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관개 용수의 염도도 영농에 불리한 편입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원지구와 고흥지구 간척농지의 경우 1cm 기준 담수호 염도가 3000 마이크로지멘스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농작물 생육에 피해를 주기에 충분한 수치입니다. 전문가들은 간척지 내 타작물 재배 시 발생할 피해에 대한 대책 마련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타작목을 재배하려고 할 때 방향은 맞는데 타작목을 재배를 했을 때 제대로 이제 뒤처리를 감당을 하고 있느냐. 이제 염해 피해도 있는 것이고 타작물이 또 얼마나 잘 될지 그런 우려도 있고 농민들이 이제 리스크를 많이 안잖아요.
하지만 간척지 염분농도 상승으로 인한 농작물 피해는 현행법상 농업재해로 인정되지 않는 등 별다른 보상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NBS 이은영입니다.